천공형 유튜브의 천공형입니다. 예. 네, 요즘 <laughs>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오늘은 왜 여름에는 그 귀신이나 그런 거 보면 되게 시원하다는 느낌 사람들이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좀비 고등학교 할 겁니다. 좀비고. 아, 게임하기. 요즘 날씨가 확 더워졌는데 오늘 날씨가 30도라고 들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 그 수영장이나 바다에 가시는 분들이, 아니, 많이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요즘 많이 더우니까 다들 몸 조심하시고, 자외선 때문에 피부 상하실 수 있으니까 선크림도 한 번씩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피부가 안 상해요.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전 무조건 메딕이에요. 메딕 <laughs> 나밖에 할 사람이 없어. 3, 2, 1. 아, 여러분, 제가 그리고 한 가지 어이없는 일이 생겼어요. 아니, 제가 마인크래프트에 돈 내고 깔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삭제됐어요. 근데 결제는 했는데 결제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건 뭔 상황인지 혹시 여러분 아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뭔 일인지 참. 아니, 내가 부모님한테 돈, 아, 부모님 한 번 해주셨는데 내 안에 내가 그, 아, 어쨌든 단방에 끝내야지. 와봐, 좀비 와봐, 와봐. 왔다, 살아났다. 얘에서 메딕이 중요하다니까. 메딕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 어머나. 쟤는 왜 여기서 죽어가지고 지금. 왼발, 왼발. 뒤로 가야겠지. 쟤, 아, 진짜 나 죽을 뻔했네. 어우. 이분 살리시고, 냥들 1004님 살리시고. 아, 그리고 제가 컴퓨터로 마인크래프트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방송을 동영상 촬영을 하면 화질이 잘 안 나와서 어떻게 하면 마크를 화질 좋게 촬영해야 될지 참, 아, 나 진짜 절대 죽어라, 씨. 어휴, 나보다 레벨 한참 높으면서 나보다 빨리 죽으면 어쩌자는 건데. 어우. 이때 다 살리자. 레벨 6도 있긴 한데. 제발 작작 좀 죽어라. 아, 나 정말. 살리고. 아, 그리고 그 단거리 공격 있잖아요. 단거리 외에는 거의 다 장거리거든요. 근데 메딕은 장거리긴 한데 그 공격하는 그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메딕 할 때 웬만하면 뒤에서 피해서 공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헛! 그리고 아처럼 메딕 두 명만 있어도 거의 다 대부분 한 방으로 끝나긴 하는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솔직히 메딕 말고 믿을 사람이 또 어딨어. 내가 죽으면 그냥 다 끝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 아, 나 진짜 안 맞았어. 너무 오랜만에 영상 촬영하는 것 같은데 저도 그동안 시간이 없습니다. 학교 가고 학원 가고 그리고 집에 돈이 있어서 못 촬영하고. 아, 그만 좀 죽어라 이씨. 이 레벨 29 양뜰 1 003. 아이, 뭐 나보다 많이 죽어. 단거리여서 그런가? 근거리여서 그런 것 같은데. 나보다 많이 죽어. 설마 왜 팜에 나누냐? 자, 여기서 아, 얘 전에 얘 놓고 그냥 갔다가 욕먹은 적이 있어요. 대통. 어우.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만약에 도착 지점에 가기 전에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오른쪽으로 틀었다 그럼 따라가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는 우산 들고 있는 좀비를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우산 좀비는 메딕, 근거리, 장거리, 근거리 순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가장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근거리부터 죽으면 어쩌자는 거냐. 아, 나, 안 와. 아, 나 젠장! 작은 놈들 때문에 안 보여, 진짜. 아, 작은 놈들한테 죽다니. 아, 젠장.
아, 그리고 그 좀비고등학교에 좀비고에 그 새로운 펫이 생겼어요. 그리고 새로운 게임도 동아리 상점이었나? 아, 동아리 상점에서 펫 샵 들어가면 이렇게 새로운 흰동가리, 블록복이랑 엔젤피쉬, 병아리, 로얄 펭귄 얘들이 새로 생겼거든요. 제가 가스가 부족해서 만약에 제가 여기 중에서 만약에 펫이 모임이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댓글 하나 달게요. 그 강아지가 좋은지 아니면 외눈박이, 고양이 아니면 물고기, 병아리 대충 그런 거 한 번씩 물어볼게요. 펫 먹이까지 사야 돼 무슨. 스킨도 제가 무제한이 닭선생님이랑 지드라곤이 무제한으로 새로 얻었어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게임이나 합시다. 한 번 더 합시다. 아, 그리고 제 좀비 스킨도 한 가지 새로 무제한으로 하나 생기긴 했는데 어디 보자. 한 명만 더 들어와라. 한 명만 제발. 들어왔네. 뭐지? 모든 개. 아, 나 젠장 들어갔다 나오는 게 어딨어. 한 명 제발 들어와라. 뭐야, 또 들어왔네. 아니, 다른 분인가? 저 쓰레기 나갔다 들어온 게 어딨어! 아, 자, 말 조심하자. 말 조심. 말 조심. 하, 들어왔네. 내가 이 중에서 두 번째로 레벨이 높네. 시작합시다. 아, 나 진짜. 아, 저 내가 해야겠니? 방장님, 시작하세요. 이지 뭔데, 이지, 어? 아처 아니야? 아, 나 정말. 매직 할 거야, 아처 할 거야, 정말. 아, 나 나갈래. 답답해, 여기. 꼭 저런 사람들이 있어. 방장인데 다 시작 준비되는데 안 하는 애들이 있어, 꼭. 그리고 방장이 매직인데 안 해서 나간 애들이 있어. 그럼 매직 없이 어떻게 깨란 건. 아, 여기 더 빡치는데. 최종 라스트 보스 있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네요. 게임은 나중에 하고 여기 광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광장 1으로 들어가죠. 인원이 딱 100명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98명인 지금 광장 1으로 들어가죠. 사람 많다. 대박 많아! <clears throat> 여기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한테 화살 쏘면은 대화할 수 있어요. 점점점 가로 한 다음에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는 뜻 같다 라는 거야 라고 뜨네요. 뭔 뜻인지 참. 아유. 책 선생한테 한번. 거기 학생 쉬는 시간에도 항상 쑥쑥이 체조를 해줘야 효과가 좋단다. 뭔 쑥쑥이 체조지? 뭔 뜻이지? 쑥쑥이 체조가 뭐죠? 아, 신입이였구나. 수업 시간에 보여주마. 기대해도 좋다. 선생님은 안 하세요? 나도 사감실 당직을 서서 쉬는 시간에 종종 하고 있단다. 물론 지금 하고 있는 건 쑥쑥 체조가 아니라 팔 벌려뛰기지. 그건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미니게임 있어요. 주인님 제가 진짜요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이놈 꽉 찼네요. 여기도 꽉 찼네? 본버맨? 제가 하나 사. 아, 그리고 혹시 여러분도 혹시 크리에이터 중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에서 아시는 분 있나요? 여기 그 유명한 크리에이터 도티 캐릭터가 있거든요. 대사를 보면 허이짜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좀비 고등학교에 무시무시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촬영을, 아, 잠깐, 아, 못 읽었어. 와, 학교가 정말 크네. 요새 학교는 다 이런가요? 학교 다닌 지 너무 오래돼서 그 아무래도 사립학교라 그런지 시세에 됐다 됐다 좋네요. 그런데 대체 좀비는 어디 있는 거죠? 하도 인기가 좋다 보니까 뭐 이런 데까지 다 나오네. 일단 둘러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죠. 얘는 치어리더인가? 학교 축제가 끝나기 전에 완벽하게 연습을 끝낼 거야. 파이팅. 헛되이 흐압 햐찻 연습하는 소리. <laughs> 뭔 연습하는 소리가 저래! 힘들겠다 하고. 괜찮아, 난 치어리딩이 너무너무 재밌어. 너도 나랑 같이 할래? 허허. 뭐지? 같이 할 것 같아?
어디 보자. 이 사람 배우 같은데 오늘 촬영이 있기로 한 날인데 촬영 담당은 어디로 간 거지? 무슨 촬영이에요? 패션 쇼핑몰 피팅 모델. 지금 입은 옷이 그 올해 신상이라는데요. 근데 여기 학교 너무 커서 잘못하면 길 잃어버려요. 아, 물론 나가면 되긴 하는데. 아, 여기 주인공이 있네요. 남동진. 대사를 읽어보면, 안녕, 난 남동진이라고 해. 나는 좀비고등학교에 입학한 게 무척 자랑스러워. 근데 준호는 학교를 그만두고 싶어해. 준호는 정말 친구지만 알다가도 모르겠어. 준호가 누군지 알 것 같긴 한데 누구였지 <laughs> 생각이 안 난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요 위가 분명히, 이쪽 가면은 이 캐릭터는 뭐지? 이렇게 수족관이 있어요. 왜 학교에 수족관인지 참. 어우. 아, 여기에도 또 크리에이터 수연이라고 적혀있네요. 이건 안 읽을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읽어보세요. 근데 진짜 학교에 아쿠아리움이 있는 게 진짜 상상도 못하겠다, 야. 아니, 사립학교지만 이건 좀 아니라고 보는데? 아니, 거기다 왜 토끼가 있는 거지, 참. 아우. 나가서 제가 여기 저번에 한번 둘러봤거든요. 여기에 사이키 클럽이 있어요. 학교에 클럽이 왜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우. 여기 클럽이 다 있어. 아니, 학교에 왜 이런 게 있지? 아무리 고등학교에도 이건 좀, 이건 뭐지, 전부 사람이네. 아, 여기 이 사람은 초초라고 적혀있는데, 이것도 안 읽을게요. 여러분들 한번 직접 읽으세요. 머리에 있는 저 후드티는 참새? 아닌가? 하얀색? 그냥 새로 가죠. 뱁새. 그러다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대화할 수 있는 거지? 겨우 급식이 맛있다는 이유로 전화하고 다니. 애초에 여기 왜 사이키 클럽이 있는지 참 아이고. 다음번에 방송할 때는 그 미니게임 위주로 한번 방송해볼게요. 시간 좀 남았으니까 좀 더 둘러보도록 하죠. 요즘 제가 구독자가 10명이 넘긴 했는데 이제 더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림은 못 보나? 이건 뭐지?
아, 교장 선생님이랑 교장 선생님의 아내네요. 여기 세우신 분이죠. 챔피언. 시즌 13 챔피언 아기동이. 아기동이는 누구지? 좀비고등학교 레터 13 시즌 1위에 등극하여 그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 좀비고 역사관에 설치함. 저분은 누구지? 뭐 만약에 캐릭터라고 치면은 이설님. 이설님이랑은 좀 제가 알죠. 아무래도 여기서 좀 활약한 분들 동상이 서려지는가 본데요. 저도 한번 노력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그거 좀 힘들긴 하겠지만. 근데 어떻게 올려야 돼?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는 거지? 근데 학교가 진짜 게임이지만 너무 좋아. 어우. 우리 학교보다 더 좋아. 어우. 아니 뭐 학교, 고등학교에 뭔 아쿠아리움이랑 수족관이. 뭐 이만 오늘은 여기서 클로징 하죠. 사람이 많이 가보도록 하죠. 얘 뭐니? 네. 안 보여. 나와! 네, 여러분. 오늘은 좀비고등학교 였고요. 오늘 게임은 겨우 한 판밖에 안 했네요. 뭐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제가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은 좀비고등학교였고요. 다음번에도 좀 더 즐거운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여름 한더위니까 요즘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좀 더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